우선은, 어, 지금은 이제 <laughs> 뮤직 이벤트를 끝낸 뒤 이제 베이직까지 다 끝내고 이제 뒤늦게 이제 <laughs> 정산을 해봅니다. 사실 이벤트 달릴 때 좀, 어, 미리 이렇게 좀 뛰는 거를 좀 찍어 놓으려고 했는데, 어, 주말도 한 번밖에 없었고 계속 막 새벽에 막 밤새면서 <laughs> 달려가지고 약간 그럴 경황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천이백만 토리 풀돌 달린 것만 이렇게 <laughs> 인증을 한번 <laughs> 해봅니다. 와! 아, 우리 토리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laughs> 너무, 노래도 너무 좋았고, 일단 곡도 너무 예뻤고, 너무 밝은 노래인데 딱 피네다우면서도 토리에게 어울리는 무대였고, 일단 뭐 다 좋았어요. 일단 스토리는 저는 나중에 좀 몰아서 읽어보려고 하는데, 칭호 때문에 일단 다 스킵은 해놨고요. 근데 뭐 사실 뭐 앙스타 스토리를 <laughs> 최대한 깊게 생각하지 않으려 했기 때문에 <laughs> 뭐 그렇습니다. 일단 <laughs> 아, 너무 예쁘죠? 일단 이천이백만 딱 넘기자마자 수요일 이제 뮤직 이벤트 마지막 날에는 기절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베이직 이벤트를 이제 그 다음날, 베이직 이벤트는 하루, 하루 다음 날에 끝나거든요. 뮤직 이벤트 다음 날에. 그래서 다음 날에 마무리를 했고, 뮤직 이벤트는 이제 팔백만을 마무리했는데, 뮤직도 바로 보여드려야겠다. 잠시만요. 어, 이게 베이직 창인데, 이제 베이직이랑 뮤직이랑 이벤트 창은 거의 똑같고, 이제 뭐 미션도 비슷해요. 근데 이제 프로듀스로 이제 하는 게 차이점이 있고, 뮤직이 리듬 게임이면 이제 앙스타 베이직은 원래 기존에 이제 앙스타 <laughs> 게임, 뮤직으로 들어가기 전 이제 그 쿠키 클리커 같은 게임을 이제 반복 반복하는 건데, 저는 이제 같이 토리 풀돌 해주고 싶어서 좀 같이 달렸고요. 그래서 팔백만이 베이직은 풀돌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팔백만을 넘기고 <laughs> 여기도 기절한 모습. <laughs> 이제 뭐 베이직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백구십팔 위를 했죠. <laughs> 이거 칭호를 안, 안 보이네? 안 보이는 건가? 안 달아준 건가? 기억이 안 나네요. 아, 아, 이 로딩이 늦게 되는 거였네요. <laughs> 여기에 다 <laughs> 피네 옷이들만 있는. 그래서 뭐 뮤직이랑 베이직이랑은 이제 인원수 차이가 나서 이제 등수 차이도 좀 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이백구십팔 위에 하이스코어 사백, 아, 사천백이십사 위. 이 베이직 하이스코어 같은 경우는 베이직은 이제 프로듀스 그 전체 포인트로 하는데, 사실 저는 이 구십만을 넘기려고 되게 애를 많이 썼어요. 일단 토리 클라이막스 이벤트라서 <laughs> 최대한 스코어를 많이 주고 싶어서 그 프로듀스 이제 한 번 할 때 이제 이십 레슨이니까 한 삼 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뮤직이 한 판 하는 거랑 베이직 한 판 하는 게 되게 비슷해요. 근데 그 피네 그 프로듀스반 사백 판을 넘게 했는데 뭐 다른 뭐 그것도 포함하면 한 천 판 하지 않았을까요? 아무튼 천 판 넘게 한 것 같아. 근데 그 이게 아무리 해도 스킬 다섯 번을 쓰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여기도 스킬을 다섯 번을 잘 써야 스코어도 나오고 토리 풀도를 이렇게 넣어봐도 구십만이 한계였습니다. <laughs> 노력했으니까 후회는 없고요. 그래서 너무 예쁜 토리 이렇게 양 게임에서 풀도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보시면 어, 뮤직이랑 베이직은 이렇게 그 좀 카드 속성이나 이런 게 좀 다르고 이제 베이직은 레인보우 로드를 열 수가 있어서 네, 전 레인보우 로드 다 열어놨고요. 이렇게 팔십 하면 레인보우 로, 로드 열면 무지개 틀이 생기고 사인이 생기죠. <laughs> 이거 뮤직에 좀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너무 예쁘죠? 음. 이게 뮤직이, 베이직의 제일 장점. 귀여운 에스디를 볼 수 있어요. <laughs> 너무 귀엽다. 아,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거. 이거 보려고 나는 풀돌한 거야. 다시, 다시 뮤직으로 넘어가면 이제 뮤직은 이렇게 제가 지금 <laughs> 막 풀돌하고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아직 칠십오 렙인데 이제 뮤직은 플래시 속성이고 속성이 좀 다르죠. 그래서 레인보우 로드를 또 열어줄 수 없는 점, 무지개 카드가 아니라는 거 조금 단점이긴 하지만 에스피피랑 모델링이 있는 거, 뭐 그 정도 차이밖에 없고 거의 동일해요. 전 똑같은 카드 그냥 두 장 돈, 돈 두 배로 들여서 탄 거고 <laughs> 과금은 아, 좀 많이 했는데 제가 레오 가차를 백삼십 원이나 해서 그냥 <laughs> 가차 많이 했고요. 그래서 토리 땄으니까 이제 토리 남들한테 자랑할 겸 앙상블 라이브를 비피 열 개 찼으니까 열 판 좀 뛰어보고 그렇게 마무리를 한번, 이벤트 마무리를, 진짜 진짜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